성샤론입니다. 네, 오늘은 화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톰미 거 로션이랑 스킨 같은 거? 토너라고 해야 되나? 토너네. 네, 그리고 아이섀도우 거고, 이게 뭐냐, 어디 거냐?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이섀도우인데요. 9색이에요. 그리고 선크림 50도. <laughs> 파우더 미국 거. 그리고 또 마스카라, 또 아이라이너랑 또 아이섀도우 할 때 이렇게 하는 거. 볼터치, 이거 뭐냐, 나 립스틱. <laughs> 그리고 손거울. 아, 그리고 또 뭐 있다. 컨실러. 네, 컨실러. 근데 처음에 할 거는 로션인데요. 아톰 두 번만 짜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토너. 이건 한 번만 이렇게 깊게 짜주세요. 이게 스킨이라고 해야 되나? 스킨 같은 거요?
남북 실무회담이 타결됐습니다. 양측은 각자의 입장을 담은 수정안을 교환하며 논의한 끝에 5개 항에 합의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시죠. 아베 일본 총리가 광복절을 내릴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대신 공물을 바치기로 했습니다. 한국 중국의 반발과 미국의 견제를 의식해 대립 견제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선크림.
일본 홍신의 안보보도관과 유격수가 발리세울로 방출되자 세계여행 포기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좀 진해가지고 이렇게. 네. 찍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찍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찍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의심되는 수십억대 땅을 시장했습니다. 전 전 대통령의 차명 부동산을 관리한 의혹이 있는 조카 등 2명도 구속 체포했습니다. 국정원 국정조사 청문회에 불참한 원태훈 전 국정원장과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에 대해 동행명령장이 발부됐습니다. 국회는 모레 다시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9시 뉴스 김수입니다.
비비크림 대신 선크림 쓰거든요. 비비크림 다 써가지고. 네, 그 다음에는 파우더. 전 좀 분말이 아니라 좀 이렇게 된 거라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는 시베리아 같구만요.
연세 건강한다며 26조 소원이래. 너무 아까운 거.
네.
누가 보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뭐냐? 맞아.
발전,
볼터치. 터치를 이렇게 해주셔서요.
국민 발전소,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시민 발전소, 우리나라 5,000년대 발전소, 에너지를 가리키는 것이 대한민국 발전소입니다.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디지? 아이라이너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가 지금 당신 전화 받아서 왔어요? 집 앞에서 태어나는 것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다고요. 그러게 그런 시간을 뭐하러 갖고 있었어? 사실 모르고 비밀이랑 태영이랑 목욕한 게 알았으면 증거 바로 없앴어야지. 지금 지키라. 무서운 엄마, 그게 아니라요. 나! 그게 어떻게 저렇게 된 거지? 그거 다 내 반짓이야. 그리고 내가 세월이라 그래도 당신한테도 말하지 말라 그랬어. 아, 그래서 당신이 지금 죄송한 것은 다 나야. 당신 나
네, 아이라이너. 이렇게 좀 이렇게.
맞아. 다 내가 한 짓이야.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좀 이렇게 된 걸로 이렇게 마무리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아이라이너인데요. 아, 아이라이너래. 섀도우인데요. 일단 손가락 주세요.
너 태영이가 엄마 친딸인 거 알고 있었어.
이거 여기 가운데 있는 채색을 다 빼서
찾은 거고 태영이가 엄마 친딸이란 거 알았어.
여기를 톡톡톡톡 해주세요.
그것 때문에 태영이가 이제 엄마한테 거짓말하는 것도 지쳤어. 거짓말. 나가면 못 들었어요? 내가 지금 뭐라고? 태영이 엄마 딸인 걸 세우잖아. 어떻게 네가 그럴 수가 있어? 엄마 때문에 그랬어요.
네.
태영이가 엄마 딸이라면 전 엄마한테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하늘색으로 위에 변했어요.
근데 어떻게 제 입으로 태영이가 엄마 딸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렇다고 거짓말.
그 다음에
내가 연주가 얼마나 지켰는지 알잖아. 내 옆에서 날 지켜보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눈에 할 건데요.
내가 너 얼마나 믿었는데.
컨실러요.
엄마도 세영이 알고도 모른 척 하셨잖아요.
좀 이렇게 눈 이렇게 누르는 걸로 애교살에다가 해주시면 애교살이 더 많아 보여요.
제 맘을 이해 못하세요?
수영이랑 엄마 미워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저도 시간이 필요했다고요. 미안해요, 엄마. 그래도 수영이 만났잖아요. 그만 나가. 제가 엄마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시잖아요. 듣기 싫으니까 나가!
네. 이렇게 좀
수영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엄마 친딸이 누구라는 걸 제가 받는 것 같아요.
준 다음에 여기로
어젯밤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꼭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신수영 씨가 엄마가 잃어버린 친딸이었어요?
엄마 보여.
내 딸 감싸지 받아서 내 가슴을 지켜주고
네. 네. 애교살이 이렇게 변했어요. 좀 많아 보이죠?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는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꼭 어려보가 밑에 묻을 수가 있어요.
엄마 벌써 나가신 거야?
일어나 보니까 안 계시던데?
엄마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예린이는?
나갔겠지 뭐.
어제 집에 무슨 일 있었니? 우리 왔을 때도 엄마 내다보지도 않으시던데.
글쎄요.
이렇게 눈이 이렇게 변했어요. 그 다음에 립스틱. 립스틱은 여기서부터 발라주셔야 돼요.
어제 엄마한테 다 얘기했어. 너 알고도 숨기고 있었다고.
이제 속 시원해? 내가 거짓말한 거 엄마가 알게 돼서 속 시원하냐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이섀도우에서 빼놓은 게 있는데요.
어떻게 하신 거야? 그게 뭐가 중요해? 내가 엄마한테 거짓말쟁이, 나쁜 애 된 거면 너한테 충분한 거 아니야?
이 노란색을 이렇게 해주셔서 눈을 감으셔서요.
그래서 지금 나 원망하는 거니?
이렇게 해주세요.
언젠가는 알게 되실 일이었어. 네가 나 봐준다고 생각하지 마. 나 이제 너한테 약점 잡힌 것도 꿀릴 것도 없어.
네.
국장님은 괜찮으시죠? 국장님이라고 부르면서 우리 엄마 걱정을 왜 해? 착한 척하지 말라고.
보세요. 햇빛에 가보겠습니다.
그래.
여기가 낫나?
나 이제 다 끝났어. 다 끝났다고.
네, 이렇게 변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구독 많이 해주세요.
했는데.
제가 더 예쁜 거 많이 올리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